선생님, 연애 운세도 살짝 좀 봐주면 안 돼요?
네. 누구 차은우?
네.
연애 못해. 굳이 한다면은 여자는 못 만나고, 그러니까 여자 여자 한 사람, 할머니 같은 여자 이렇게 배에 이렇게 쓰다듬어 주시잖아. 할머니 손은 약수. <laughs> 무릎 베개 해줄 수 있는 여자. 할머니 무릎 베개를 뱄을 때 편해서 잠이 잘 오잖아. 그런 느낌? 내가 무릎 베개를 잠깐 여기서 쉬는데 무릎 베개를 해줬는데 잠들었어. 무슨 말인지 알아? 그런 어떤 편안함을 줄 수 있는 사람. 이 사람이랑 있으니까 내가 잠이 오네? 이런 사람. 잠을 못 자기도 하고 민감하고 하니까 여자가 민감해버리면 안 돼. 예민하거나 좀 털털하고 이 사람이 지금 여기서 좀 까칠할 수 있다, 민감할 수 있다를 캐치를 해줄 수 있는 여자여야 돼. 항상 발도 이렇게 이렇게 걸어야 돼, 집에서. 근데 그런 거를 할 수 있겠냐고, 여자가. 그러니까 연애라기보다 연애는 어렵고 그렇게 항상 할머니 같이 해주면은 가지. 근데 그런 사랑받고 싶어 하잖아, 여자들은. 서로 사랑한다라는 생각보다는 내가 할머니가 되어주겠다, 이 아이의 보살피는 할머니 느낌으로 가겠다, 이렇게 해야 돼. 할머니라고 하면 진짜 얼굴 할머니라는 게 나이 많은 여자라는 게 아니고 뭔 말인지 알아.